안녕하세요. 잡다한 이야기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잡다한 이야기 채널은 당신의 노력을 응원합니다. 자, 다가오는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서 이러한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이러한 이미지를 지금 유치원에 다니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계실 거고요. 어, 혹시 유치원 홈페이지에 이렇게 이미지들을 만들어서 제작해서 업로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 정말 기초에 의해서 특별한 기능 없이 만든 이런 이미지들을 한번 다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업로드 해 놓은 이미지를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다 가져옵니다. 네, 다 아래로 내리고요. 이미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일이팔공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이 여기에 두 개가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 가로 사이즈를 수정을 할 때 세로도 동일한 비율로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가로 사이즈 일이팔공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줄여 보고요. 네, 두 번째 제이피지에서 이미지도 너무 크기 때문에 이미지 사이즈를 한 오백 정도로 네, 바꾸겠습니다. 여기 좀 더 크네요. 네, 이 정도로 줄이고요. 여기에 위치하겠습니다. 여기 위치해서 개체의 크기 조절 컨트롤 T였죠? 컨트롤 T 눌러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왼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돌리려면은 마우스 우클릭 하셔서 Flip Horizontal 누르시고요. 엔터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그리고 위치를 조금 마음에 들게끔 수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또 삼 번 제이피지를 가져오겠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너무 크죠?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를 들어가서 이것도 이걸 삼백 정도로 해볼까요? 가로 사이즈를 네, 삼백으로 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키워야겠네요. 그죠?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 정도 조금. 근데 지금 여기에 이렇게 맞추고 싶은데 이 윗부분이 이렇게 지금 검정색이 나와 있죠.
이런 부분들은 보시면은 이 이미지를 가져와서 여기에서 선택을 해줍니다. 요 정도만 쓸 거니까요. 이 정도 쓰고 컨트롤 J 하고 나서 레이어 이 번 레이어 이거를 삭제를 해줍니다. Delete 키 누르시고 요 정도만 쓸 거니까요. 그리고 그대로 내려와서 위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 정도 위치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사 번 제이피지 이건 박쥐죠. 마술봉 툴로 흰색을, 흰 바탕을 찍어주고요. 여기에 반전은 컨트롤 쉬프트 I, 그러면 흰색이 아닌 박쥐가 지금 선택이 되었죠. 근데 여기 조금 모자라게 잘 안 됐으니까 이때는 퀵으로 바꿔서 여기를 조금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 영역에서 항상 이 윗부분, 윗부분에 Refined Edge가 있죠. Refined Edge 들어가서 Smooth, Smooth를 이를 줍니다. 그래야 요 경계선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컨트롤 J로 복사를 해줍니다. 백그라운드는 꺼주고요. 눈을 꺼주면은 예, 투명 상태가 되었죠. 여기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이미지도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오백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툴로 다시 와서 박쥐를 끌어옵니다. 네, 끌어오고요. 일단 박쥐를 여기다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글자를 하나 적을 건데요. 글자를 먼저 위치를 해줄게요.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이라고 적어주고요. 위치를 이 정도 잡아주고요. 이제 폰트를 자기가 원하는 폰트, 좀 이미지에 맞겠다 하는 폰트는 어, 영어인 경우엔 영어 폰트를 써줘야 되는데요. 여기 위에 놓고 여기가 선택이 되게 파란 창이 파란색으로 이렇게 바뀌었죠. 이 상태를 만들어주고 키보드 위아래로 바꿔주면은 이렇게 폰트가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보기 편하게끔 쭉 눌러봐서 아, 이 폰트를 써야겠다 하는 폰트를 찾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음, 조금 아래로 내려서요.
어, 이 폰트를 썼습니다. 조크맨이고요. 조커맨. 네, 이 폰트 사이즈는 키보드로 위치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 정도 해줄게요. 그리고 이 박쥐, 박쥐 같은 경우는 크기를 컨트롤 T, 개체의 크기 조절 컨트롤 T를 눌러서 Shift를 누른 다음에 대칭으로 이렇게 크기 조절을 이 정도 해줄게요. 여기에다가 한 마리 놓고, 그런데 여기에서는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블렌딩 옵션에 들어가서요. 지금 다 검정색인데 얘만 너무 눈에 띄죠. 이런 경우에는 컬러 오버레이를 눌러서요. 컬러 오버레이 들어가서 검정색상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정말 쉽죠? 네, 이 정도 박쥐가 좀 큰가요? 네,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네, 이 정도. 그리고 컨트롤 J 세 번 해주겠습니다. 복사본을 세 개를 만들고요. 하나는 이쪽으로. 옮기실 때는 Shift 키를 눌러야 위아래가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 Shift 키 누르고 여기 위에, 위에는 요 정도, 그리고 여기 하나는 여기에다가 놓겠습니다. 아까하고는 조금 다른데 어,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이것도 살짝 올릴까요? 음. 박쥐가 이 위에 있는 것처럼 해주고요. 그리고 오 번 제이피지, 오 번 제이피지는 여기 늑대 부분만 사용을 할 거예요. 늑대 부분. 그러면은 일단 마술봉 툴로 검정색을 체크를 해주고요. 여기서도 당연히 Refined Edge에 스무스를 이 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J를 눌러주고요. 백그라운드를 꺼주겠습니다. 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올가미 툴로 자, 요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어, pen tool이 어렵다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런 거는 pen tool이 아니기 때문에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처음 시작점과 끝점이 맞으면은 이렇게 선택 영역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럴 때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면 되고요. 네, 복사가 되었죠. 다시 선택 툴로 돌아와서 이미지 사이즈를 이거는 천 정도 해주겠습니다. 천. 그리고 그대로 drag and drop 여기에 위치를 해줄 거예요. 여기에. 근데 컨트롤 T, 개체 크기 조절 컨트롤 T를 눌러서요. 살짝 키워주고요. 그리고 여기가 끝부분이 너무 잘렸죠. 그러면 컨트롤 T 눌러서 여기에 조금 떼면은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바뀌는데요. 이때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음, 여기에 맞게끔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회전을 주고요. 엔터, 엔터. 이쪽을 바라보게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보시면은 지금 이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데는 불과 한 사 분, 오 분밖에 안 걸렸어요. 근데 정말 간단하죠. 제가 어려운 기능을 쓴 건 아니고요. 이미지를 어떻게 가져와서 배치를 하고 글자 폰트를 어떤 걸 쓸 것인지, 그리고 컬러 오버레이로 여기 색상하고 맞춰서 비슷하게 만들어줬죠. 박, 박쥐를. 네, 여기에 이쪽 하단 부분에는 이제 자녀분들의 얼굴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도 되고요. 이 정도만 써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말 간단하게 아무런 기능 크게 쓴 것도 없이 컬러 오버레이 쓴 거밖에 없죠. 그리고 복사, 복사 세 개 해줬죠. 그래서 박쥐, 이렇게 간단하게도 이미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장은 제이피지로, 그리고 제이피지로 어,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유익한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